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 4월 20일, 봄의 시작도 엊그젠데 어느덧 봄 중간에 온 것 같습니다. 오늘 부산지방 기온이 아침에 16도, 17도부터 시작하는데 낮에는 상당히 더 무척 더울 줄 제가 예상을 듭니다. 자, 저는 밀면집을 하기 때문에 날씨가 덥기를 기원하고 있는 그런 <laughs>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오늘 제가 지난번에 월요일날 칠판의 오수, 현실의 온수, 꿈의 오수를 올려서 조합을 끝내고 티켓까지 밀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하면서 구독자님과 시청자님께서 댓글을 갖다가 보내주시면, 좋은 번호를 보내주시면은 그래서 복권을 한 몇 장 더 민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그 수요일날 구독자님께서 댓글로 번호를 몇 개를 던져줘서 그 번호를 취합을 해서 또 칠판에 있는 번호 외적으로서 조합을 해서 티켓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영상 작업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티켓을 제가 반자동을 2장 밀었고 수동 제가 조합을 한 거 구독자님 번호를 꿈 해몽을 갖다가 의뢰받은 것을 해몽을 해서 그 티켓 2장을 밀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자, 이거는 보너스라고 생각하십시다. 기존 칠판에 올리는 번호로 가면서 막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공유하는 그런 마음으로서 좋은 번호를 저한테 보내준 거를 다시 취합을 해서 간단하게 조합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티켓을 밀은 것을 천천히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작업을 마무리할 겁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구독자님과 시청자님들께서 좋은 번호를 보내주셔서 그 번호로 조합을 해라 해서 제가 좋아하는 번호와 혼합을 해서 티켓을 밀은 것을 수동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수동을 하나 올렸습니다. 자, 수동을, 자, 이거 좀 받쳐야 되겠습니다. 자, 수동을 2번, 6번, 18, 20, 27, 37, 6번, 13, 18, 20, 27, 37, 6, 13, 20, 2, 27, 37, 6, 13, 20, 2, 25, 37, 6, 13, 18, 2, 0, 2, 25. 야, 여기서 6번, 13번, 뭐 18번, 20번 이 정도만 나와도 와라락 쏟아지겠는 그런 조합이네요. <laughs> 자, 이번 주도 3일 정도 남았는데 추첨까지 마음이 든든합니다. 이 번호를 치다보고 있으니까. 자, 그럼 다음 티켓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티켓은 2번이 쫙 다 바퀴가 있습니다. 2, 6, 19번, 13, 2, 2, 5, 2, 6, 13, 18, 2, 2, 5, 2, 13, 18, 2, 2, 5, 2, 7. 자, 18번도 이 티켓에서는 완전 강세네요. 제가 마지막에 2번에 보면은 2번, 18번, 20, 25, 27, 37 좀 상당히 좋은 예감이 듭니다. 이 번호가. 자, 그러면은 자, 여러분, 그러면 제가 이 구독자님, 시청자님들께서 좋은 번호를 보내주신 것을 2개 내지 3개를 넣고 반자동을 밀은 게 있습니다. 반자동을 밀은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자동은 밀 때마다 똑같은 번호를 밀었는데 숫자가 환희하게 바뀌가 나옵니다. 자, 1번 반자동인데, 자, 이 반자동에도 자, 20번, 22번, 6번, 18번, 25번 이렇게 들어가서 반자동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자, 2개 엮고 3개 엮고 하나 엮고 반자동을 그래 해봤습니다. 그런데 18번을 제가 자, 앞주에 38번이 나왔는데 이번 주에도 8이 끝수 8이 강세가 좀 있을 것 같아서 18번을 한번 선택해 가지고 무작위로 이어봤습니다. 여러분. 자, 저 개인적인 그 바람인데 4등까지 4개 맞추기도 참 힘든데 4등 정도 맞추면은 1등 당첨금에서 조금 배분을 4등 쪽으로 해줘서 한 50만원 정도 공짜 하나 더 붙여줬으면은 참 좋겠습니다. 복권사업 관여하는 분들께서. 자, 4개 맞추기가 우리 일반인들 로또를 구매해서 1년에 한 번 맞출까 말까 하는 그런 그 4개 번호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번호인데 5만원이면 너무 제가 작다고 봅니다. 자, 1등은 뭐 10몇억씩 가는데 거기에서 조금 할애해 가지고 4등 쪽에 금액을 조금 당첨금을 올려줬으면 너무 감사하겠네요. 자, 그러면은 자동 두 번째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동 두 번째 거를 자, 이번 회차에는 칠판에 나온 수와 제가 오늘 밀은 그 중에서 번호 5개 정도는 좀 맞췄으면 그런 바람이 앞섭니다. 자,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코로나 시국이 첫 시국에 1년 2019년도 11월 달 겨울부터 그 해는 장산에도 많이 올라가 가지고 냉수마찰도 하고 기도도 드리고 내려오고 이래 했는데, 코로나가 너무 왕성해지는 바람에 산에도 좀 가는 것을 하루 이틀 안 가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요즘은 장산 호랑이가 장산이 어째 생긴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해저문 산길수 속에 나그네가 숙소를 구하는 그런 오늘 때인데, 자, 빨리 저는 숙소를 로또 농협으로 구하고 싶습니다. 제가 올해 61km로 달리고 있는 그런 나이인데, 주위의 친구들, 고등학교 동기고 뭐 이런 친구들께서는 전부 다 퇴직을 해가지고 막 먼저 1, 2년 전에 퇴직한 사람도 있고, 요즘에 마급자 케이스로 퇴직을 해서 고용보험을 타는 그런 분들도 있는데, 상당히 자기가 회사에 다닐 때나 그럴 때보다도 주머니 사정이 너무 안 좋다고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야, 회사 다닐 때 돈, 요새는 어두운 돈이 안 생길 거 아닙니까? 근데 월차 뭐 연차 안 쓰고 일해가지고 가해로 받는 그런 돈은 가지고 좀 다른 주머니를 차가지고 비상금 정도는 준비를 해놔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야, 비상금이 어디 있노? 월급 받으면 마누라 통장이나 땡 다 들어가서 요즘 뭐 손 벌리면은 첫 번째 퇴직하고 난 뒤에는 손 벌리면 뭐 돈도 좀 주고 이러더만 지금 뭐 손 벌리면 짜증부터 낸다. 와, 시급하겠다 이러면서 <laughs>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지금 퇴직 문 앞이 1, 2년 가까워지는 분들께서는 지금부터 따로 주머니를 좀 차세요. 집사람들께서 돈을 다 가지고 있는데 요즘은 세상에는 마누라가 겁나가지고 손도 못 벌리고, 최고 저도 지금 업을 하면서 기륭사 터질 때 뭐 부주 최소한 10만원인데 어떨 때는 한 달에 한 5, 6번 터집니다.
첫 번, 두 번, 세 번째까지는 10만원 부주 좀 여라 이러면은 막 아무 말 없이 돈을 주는데, 네 번째, 다섯 번째 되면 딱 이제 친구들 관계 좀 끊어도 될 때도 안 됐나 딱 이래 나오더라고 여자들은. 야, 그래서 여자들이 정말 무섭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잘 보셨죠? 예. 자, 티켓 보여드린 거는 이만 마무리하고, 제가 오늘 티켓 올린 시간은 평상시보다 조금 30분 늦게 갔습니다. 06시 35분에 가가지고 보통 때면 6시 땡 하면 1분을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은 그 반려농수산물에 가서 지금 저번 토요일부터, 저번 금요일부터 매상이 2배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시즌이 왔지만은 또 나라에서 코로나를 갖다가 완화를 시켜줘 가지고 토요일, 일요일 막 상한가 계속 찍고, 어제도 막 장사도 막 밀면을 수도 없이 팔았습니다. 저는 정말로 핸드폰 볼 시간도 없었고 11시부터 2시 반까지 죽다가 살았는데 3시부터 또 칼국수 전업 창업을 준비 중인 교육생 분께서 들어오셔가지고 그분도 공부 가르친다고 3시부터 시작해 그분이 또 3시까지 오셔야 되는데 2시 반에 일찍 오셨더라고. 항일이 불타네요. <laughs> 그래서 그분하고 6시까지 공부를 하면서 수업을 하면서 또 중간중간에 손님 들어오는 분을 지내고 집에 가니까 녹초되던데, 근데 집에서 또 텔레비 앞에 딱 앉으니까 아, 정말로 자연은 살아있다, 뭐 걸어서 세상 속으로 이런 그 또 캠핑 극한 날씨에 살아남는 캠프 가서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방송을 보다가 보니까 한 1시 반, 뭐 1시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알람 시계를 4시 반에 맞추고 잠시 잤는데 바로 또 나와서 시장을 보고, 그래 반려상에 가서 반려대박 복권방에 가서 복권을 밀고 아침에 운동은 잠시 했습니다. 운동을 한 20분도 못 한 것 같습니다. 못하고 내려와서 지금 들어오자마자 문을 <laughs> 따고 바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또 여러분들과 항상 약속을 했으면 약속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오늘 제가 방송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이번 주에 행텐로드 회차에 행군하는 마음으로서 농협까지 갈 수 있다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천천히, 자, 이번 1011회차부터 1019회차까지 10번대 회차라 생각하시면서 행군하듯이, 자, 군가를 부르면서 로또에 꼭 깃발을 꼽을 수 있도록 한번 상위 당첨을 가보도록 하죠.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자, 일요일날 후기 발표로, 와, 정말로 후기 발표 기대됩니다. 정말로 1등 한 걸려가지고 정말 1등 걸린 사람들은 방송도 안 하고 잠적하는데 저는 1등 타겟트를 보여드리면서 방송을 계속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공개적으로 약속할게요. 1등이 나오면은 정말로 불이웃을 돕겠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께 꼭 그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뭐 다 돕는 게 아니고 잘 뭐 하고 싶은 거 좀 하면서 예를 들어서 10억이면은 50%를 불이웃을 위해서 기증하겠습니다. 기증하고 나머지는 또 뭐 비상금을 넣고 뭐 여러분 친구들 찾아오면은 봉투에 넣고 뭐 돈 50만원 100만원 주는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지고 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